안녕하세요. 룰루맘입니다. 제가 PPP 그 탕감하는 거 완전히 다른 해석을 하죠. 이거 이 편 준비했습니다. 방송 관계자들 꼭 보셔야 돼요. 자, 이 질문인데요. PPP 렌트비 외에 나머지를요, 그냥 융자금으로 갚아가더라도 현금 확보를 하겠다는 거예요. 저의 구독자 중에서 정말 제대로 제 뜻을 이해하신 분 중에 한 분이에요. 제가 답을 아주 자세히 드렸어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사, 탕감받지 못하더라도 갚아나갈 수 있어요. 이거 자세히 읽어보세요. 그래서 파이로 계산하면은 실제로 이분은 payroll로 칠십오 퍼센트를 지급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에 대해서만 어, utility라든지 렌트비로 탕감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. 아주 난해한 질문. 저한테 한번 야단 맞고 두 번째 했는데도 이게 난해해요. 제가 완전히 암호를 풀었어요. 이 금액 그 실업급여를 봤을 때 이분은 타주예요. 오백이십일 불이 나왔기 때문에. 그래서 제가 이분도 조금 정리를 했어요. 만 오천 불 PPP 나왔다 이거죠. 제가 이렇게 자세히 답을 드렸어요. 그래서 포인트만 말씀드릴게요. 한번 자세히 읽어보세요. 삼 번 PPP 만 오천 불 중에서 오 번 payroll portion이 만 천이백오십 불이에요. 그래서 십일 번 팔 주 동안에 부부가 payroll로 집행한 금액이 오천육백 불밖에 안 돼요. 그래서 십오 번 마지막 탕감 못 받을 금액은 음, 만 천이백오십 불에서 오천육백 불을 뺀 오천육백오십 불, 요 금액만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요거만 상환을 하시는데 육 개월 뒤에 상환하기보다 제 생각에 운영 자금으로 조금 몇 달 불안하니까 갖고 계시면 어떨까 싶어요. 한 달에 한 육십 불 정도니까 한두 달 보시다가 경기도 괜찮고 그 매상도 좀 돌아오고 그러면 그때는 한 번에 갚아도 돼요. Anytime 갚을 수 있어요. 페널티가 없기 때문에 한번 운영 자금 갖고 계시는 건 어떤가 싶어요. 자, 간단하게 파이로 제가 그렸어요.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utility 이런 비용으로 삼천칠백오십 불 백 퍼센트 탕감 받습니다. 그런데 이제 payroll로 오천육백 불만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 금액만 탕감을 받고요. 나머지 payroll 집행 안 한 오천육백오십 불은 탕감을 못 받아요. 그래서 육 개월 뒤에 상환 아니면 그냥 이십사 개월로 나눠서 일 퍼센트 이자로 운영 자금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. 피피피나 PUA 중에서 한 개를 포기한다고 그랬을 때 이렇게 영세 자영업자가요, 그 일 인 오천 불 정도 만약에 포기를 한다면 두 개 중에 하나를 포기하기 때문에 만 명이면요 오천만 달러예요.
이거 정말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한인들이 받아야 될 혜택이요, 엄청난 돈을 손해보게 만드는 결과예요. 이거 외에 다른 것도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 복직하는 직원들 동영상 한번 다 보세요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더 많은 좋은 정보 제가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